강춘이는 마을에서 유일한 노총각이다. 가난한 형편에 혼담 한번 들어온 적 없었고 여인의 분냄새 한번 맡아본 적 없는 사내였다.
외롭다 외로워. 춘식이는 달래한테 장가가고 만복이는 부잣집 대릴 사위로 장가가고 나만 장가 못 가서 서럽네 서러워. 이거 도저히 안 되겠구만.
외로움을 견디다 못해 마을 과부 개춘댁을 찾아가는데,
무슨 일인가 강춘이?
안녕하신가? 그냥 뭐 지나가다 들렀네. 얼굴도 볼 겸 말이네.
거 참 싱겁게 왜 그랴? 식사는 했는가?
했네. 근데 말이오. 자네 외롭지 않는가? 반년 만에 서방 급사하고 과부 팔자 3년인데.
외롭긴 하지. 어쩌겠소. 내 팔자라고 생각하고 사는 거지.
그래서 말인데 내 두냥 줄 테니까 한번 어때?
뭐라고? 다시 말해봐.
두냥 줄 테니까 외로운 사람끼리 상부상조 않는 게 어떠냐고. 거 참 좋은 게 좋은 거 아니겠어.
야, 이 호랑말코 같은 인간아. 내가 만만해? 혼자 산다고 아주 까불고 있어. 깡냉이 다 털어서 홀짝을 해볼라?
아, 미안하네. 그럼 혹시 뒷물이라도 얻을 수 없을까?
뭐 이 인간아?
그런데 개춘은 손해보는 장사가 아니라고 생각했다.
그럼 잠깐만 기다려보소. 딱 이번만이야.
그리고 잠시 후 바가지를 들고 가는 강춘이 한마디 하는데.
그래, 내 팔자에 무슨 살코기 맛이냐? 국물이라도 구경해야지.